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보면 실적 시즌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구체적인 투자 전략 잡아보도록 하죠.
예, 이렇게 해서 핵심 이슈는 뭐니 뭐니 해도 삼 분기 실적이 되겠습니다.
네.
이를 중심으로 해서 통상, 통화, 유동성, 북한 핵, 그리고 뭐 에프티에이도 있고, 그다음에 중국의 전당대회도 있고, 네, 지금 현재 당장 눈앞에 보이는 삼 분기 실적이다. 여기에 G 투발 이슈가 지금 현재 주변에 포진하고 있다라는 부분. 우리나라 금통위 십구 일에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마도 동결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부분. 왜냐하면 시월 하반기 가계부채 종합대책 발표를 바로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가계부채 종합대책을 발표하기에 앞서서 금리의 변화 조금 나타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좀 가져보게 되고요. 아울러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도 지금 현재 어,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미국 십이월 일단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내년 이월 옐런 의장의 교체 지금 현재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다라는 부분. 다양한 통화정책과 관련된 변동성이 존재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일단은 지켜보자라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이 높아 보이고요. 업종별로 삼 분기 기업 실적, 일단 반도체 업종, 은행업종, 정유업종, 증권업종, 제약바이오. 특히나 증권업종, 이 자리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활동 계좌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증시 호황기 지속되고 있다라는 부분. 그다음에 정유업종 역시 어, 그 정제 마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국제유가 오십 달러 넘어서 오십이 달러 선에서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 아울러서 참고를 해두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